Made a mistake last night. Maybe I can make it right. Slide on closer, baby. We can talk about it. No need to be mad. Hate to see you sad. Yes, I know I'm crazy, crazy about you.
아니, 센스 있게 일회용 앞치마가 있네요.
Sometimes I know I get drunk some nights.
9단계면 9단계를 다 지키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, 우리나라에서. 근데 그 중에서도 방금 같은 경우는 누구든지 다 그렇게 해요, 그냥. 또 이제 그거를 찾아내가 또 해결을 하니까 훨씬 더 맛있어지더라는 거죠. 처음부터 끝까지 그 단계 단계를 다 지켜가지고 놓는 지키는 사람 아무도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브라더는 그 단계를 기본을 정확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다 지키기 때문에, 그러니까 고기 맛의 기준이라는 게 첫 번째가 부드러운 거거든요. 부드러워야 맛있어요.
까지만.
그러면 제 이야기가 아니고 이게 열전도가 좋은 불이 프라이팬 한번 할게요. 프라이팬 여기 2mm, 3mm, 4mm 여기 되면 3번, 4번은 뭐 6점 이런 이야기예요. 그러니까 요 온도가 좋은데 용도가 아니더라도 자기만의 비법이 있으면 돼요. 그래 드셔야 되고 이게 기름이 많다는 건 열이 안 들어가요.
일반 계란, 방사한 일반 계란입니다.
그래서 한 60% 정도 되겠다. 자체는 밑간이 안 돼 있으면
진짜 안 뜨거워.
Made a mistake last night.
안 찍어도 이 계란 이거는 전국에서 배우러 와요.
Maybe I can make it right.
아, 맛이 달라요?
Can't you sleep at night?
우리 울산에서는 한 군데 저 상계농장처럼 좀 올라다녀야 되는데.
Do or die. Made a mistake last night.
울산물도 오빠 한번 먹어봐.
저기 숟가락 한번 올려보세요.
Maybe I can make it right.
자, 저희 집에서 드시는 와. 그게 우리가 여기까지 있잖아.
Baby, we can talk
다가 이제 좁은 케이크.
1번, 2번,
No need to be
예, 3번 요 세 가지 다.
3번, 4번은요?
자기만의 삼합.
자기가 이거 알아서.
crazy
알아서 삼합을 만들어 드시고,
I know I'm a flirt sometimes.
아, 완전 중이다.
예, 딱딱하니까
I know I get drunk some nights. I know I get way too I just
야, 이거 올려야지.
그러니까 이게 같이
wanna live it up with you. I know that it might be tough. I know when
가브리살은 그러니까 고기를 좋아하시는 분, 소소 그냥 소소하는 이나 삼겹살 먹어보면 제일 먹잖아, 저는 9년간.
I get drunk some nights. I know I get way too high.
또 두 분 왔다 가셔가 제일 그래가 그때도 이제 오신 방금 드시는 게 숟가락 삼합 2번입니다. 요거 한번 드셔보세요. 먹어도 되는 시점인데 조금 더 굽는데 요 상태에서라도 한번 드시고 소금이 한번 드셔보세요.
사람 진짜 많아. 와. 이 코로나 시국에 와. 장난 아니다.
나 집게가 두 개 있어. 아니야, 이렇게야.
통으로 구워가지고 역시 나가잖아요. 물렁물렁해져요. 아,
물 떨어지네.
이렇게 찐거하고.
버섯이 있는데
Me to
맛 서비스 다 짱이에요.
자!
right. Baby, why can't you sleep at night? Tell me lies. I just wanna know the truth.